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.
그때 뒤에서 땅 때렸어요. 그러니까 이미 구름이 대중보다는 훨씬 더 서 있는 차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튕겨져 나갈 거 아닙니까? 애석하게 이거는 횡단보도의 보행 중에 보행자를 충돌한 거죠. 횡단보도 있으면 여기 섰어야 되는데 땅 때리니까 갖다 상황에서의 차이점이에요.
일단 각종 사례 동영상을 보면서 저희가 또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고 또 어떤 식으로 예방을 해야 되는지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아서 좋았습니다. 저희가 도로의 상태에 마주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배우게 돼서
특히 그 횡단보도 주변에 사람들이 자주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좀 더 경각심 가지고 같습니다.
이번 교육을 통해서 그 다양한 사고 유형을 보면서 어느 때 조심해야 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법을 배웠고 또 빗길 운전이나 눈길 운전에서 실습으로 배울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군복무 중에나 제대하고 나서도 안전운전하게 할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준 것 같습니다.
그러면서 이렇게 오늘 교통사고 영상을 봤는데 그걸 보면서 이렇게 제 운전 습관이 좀 잘못된다고 생각하고 평소에 경험할 수 없었던 빗길이나 빙판길 체험 많은 제가 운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제가 평소에 내 안에서 긴급차를 운전을 하는데 그런 긴급 운전 시에도 정말 유용한 교육이 됐었던 것 아니고 이런 교육을 이제 운전 직별에 종사하는 생활에 정말 필요한 교육인 것 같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상당히 저한테는 많은 좋은 인상을 많이 남겼습니다. 제가 운전을 한 지 약 20년이 됐는데요. 어떠한 운전을 했는가에 대해서 제 자신에 대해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고요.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안전운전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의 교육이었던 걸로 판단됩니다. 이상입니다.